안녕하세요. 강리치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저기가 좀 웃기다. 그쵸? 이렇게 어두워. 그죠? 그래서 들어오세요. 저도 라이브를 켤게요. 벌써 누가 좋아요 누르셨네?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소리 들리죠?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저 지금 사무실 왔다가 여러분에게 이제 봄 신상 좀 보여드리려고 제가 요거를 신상을 소개를 너무 늦게 지금 하고 있어요. 그래서 지금 급하게 들어왔습니다. 누구나 그냥 여름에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잘 들리죠? 제가 저녁 때 집을 요 그 사무실 왔어요. 여기는 저희 친정 집이거든요. 이 층에 제 사무실이 있어요. 그래서 집하고 여기하고 좀 떨어지다 보니까 시간을 내서 이렇게 와야 되는 거예요. 근데 지금 여기 이렇게 보시면 지, 이렇게 신발 같은 거 지금 되게 많이 있거든요. 많죠? 요 샘플을 아직까지 지금 촬영을 못하고 있어요. 제가 책 쓰는 것도 그렇고 지금 일정이 바빠가지고 못하고 있는데 여러분한테 너무 신발이 너무 잘 나왔어요. 쿠션감도 너무 좋고 스니커즈는 꼭 여러분 좀 준비를 하시면 좋을 것 같아서 이렇게 제가 아이고 아이고 이거 뭐지? 응? 여기 보면은 되게 잘 나왔어요. 이거 <laughs> 다른 데가 보이네. 그래서 여러분한테 소개를 시켜드리고 이제 네오플랜 저 후드 티 있잖아요. 저거는 너무 예뻐서 보여드리려고 우선 요거부터 보여드릴게요. <laughs> 아, 제가 워낙 쇼핑몰로 어, 했던 사람이라서 네. 요거 예쁘지 않아요? 네오플랜이거든요, 소재는. 얘랑 야광이 이렇게 세 컬러예요. 얘까지. 이렇게. 전 요거 되게 예쁘거든요. 그리고 야광 오렌지 있어요. 이렇게 오렌지. 얘 이렇게 땄다가 올렸다가 하는 건데 여기에다가 요 흰색 긴팔 있죠? 얘 같이 입으면 약간 밑으로 내려와요. 그래서 이게 육십육 사이즈, 조금 넉넉한 육십육 사이즈까지 다 맞거든요. 넉넉한 육십육 사이즈까지. 그래서 이 흰 티는 팔이 칠 부까지 내려와요. 칠 부까지 내려와서 그냥 봄에 하나씩 있으면 좋고, 요런 흰 티는 검정, 지금 컬러가 이렇게 검정하고 베이지하고 겨자하고 이렇게 네 컬러 나왔는데, 검정하고 흰색 이렇게 준비하시면 되게 편하실 거예요. 코디하기가. 요 안에다가 이 흰색 티랑 입고서는 입으면 너무 예쁘더라고요. 야광 컬러. 그리고 요거 있잖아요. 요거. 심플한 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요거 그레이 컬러 예쁘고요. 얘 소라 되게 예뻐요. 오히려 얘는 특별히 검정을 꼭 입어서 날씬해 보이고 싶다 하시는 분 외에는 검정보다는 소라가 예뻐요. 소라. 얘가 소라를 한번 보여드릴게요. 얘 소라 같은 경우는 이렇게 특히 야광 같지 않은 거는 여기 안에다가 흰색 대신에 이렇게 블랙이랑 코디해도 예뻐요. 블랙이랑. 밑에 얘가 티가 살짝 내려온다? 이렇게 입잖아요. 그러면은 요게 뒤에가 살짝 내려와 이렇게. 그래서 밑에다가 바지 같은 거나 레깅스 같은 거랑 입으면 너무 예쁠 거예요. 얘 소재를 말씀드리자면 얘는 네오플랜이에요. 네오플랜. 여러분. 그럼 관심 있는, 있는 분들만 그냥 구경하세요. 네오플랜이에요. 네오플랜이 약간 우주복 같은 그런 느낌 나시는 건 아시죠? 우주복 같은 그런 느낌이 나고 네오플랜 소재고, 그냥 이 네오플랜을 입었을 때는 그냥 내가 좀, 음, 좀 스타일을 냈다? 이런 느낌이에요. 그리고 지금 간절기 입기도 너무 좋지만 봄에 봄나들이 가잖아요. 그때 너무 좋아. 보, 그때. 얘 얼마인 줄 아세요? 얘는 삼만 구천 원이야. 되게 원단도 좋고 삼만 구천 원이라고 하는 것 자체가 굉장히 저렴하게 나왔어요. 얘가 삼만 구천 원이고 저기 있는 면티 여기랑 같이 코디해서 입는 거 그거는 만 팔천 원이에요. 만 팔천 원. 요거 면티도 너무 싼 거 후줄근한 거 아시죠? 예, 얘랑 같이 입는 거야. 그러면은 얘가 길이가 요렇게 나와. 엉덩이 살짝 덮어주는 길이에요. 같이 하시면 돼요. 이렇게. 제가 요 사진 찍은 거 올려놨거든요. 왜 이래? 사진 찍은 거 올려놨어요. 쇼핑몰에다 올려놨어요. 제가 요거 영상 올린 다음에 링크를 밑에다가 올려드릴 거예요. 거기로 타고 들어가셔서 한번 구경하시면 되고요. 지금 제가, 어, 소개시켜드릴 또 다른 거는 요런 운동화예요. 운동화. 얘 그린 민트거든요. 근데 얘네 되게 웃긴다. 안에 속굽이 다 있어. 이만큼. 속굽이 다 있어서 쿠션감이 너무 좋아요. 쿠션감이. 쿠션감이 좋기 때문에 발이 착화감이 너무 좋아요. 그래서 걸을 때마다 무리가 안 가고 발목이 편하고 발이 편해. 그래서 이거를 여러분 지금 여기 신상품이 거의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여섯 종류 정도 있거든요. 요 여섯 종류를 제가 다 지금 촬영을 못했어요. 촬영한 거 먼저 올려놨거든요. 보시면서 아무거나 사셔도 이 쿠션감이 너무 좋기 때문에 여러분 정말 만족, 대만족 하실 거예요. 그리고 얘네들 다 리얼 가죽이에요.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생각보다, 생각보다 편한 운동화를 원하신다 하면 얘네, 어, 한번 신어보시면 만족감이 엄청나겠지. 저 오늘 머리가 왜 이러죠? <laughs> 만족감이 진짜 대단해. 그리고 제가 오늘 또 촬영을 할 건데 요게 신발을 신었더니 생각보다 너무 이뻐. 지금 이렇게 보면 안 예쁘거든? 근데 신으면 예뻐. 제가 블랙을 신어봤어요. 근데 얘가 네 컬러 나오는데 예쁘죠? 얘는 스웨이드야. 스웨이드 원단이 또 있어. 발 신으면 이쁘다? 요 뒤에가 고무줄이에요. 발 뒷목도 뒤에도 편하고 예쁘죠? 생각보다 이쁘더라고. 그래서 얘는 아직 촬영 전이라서 오늘 그냥 급하게 촬영을 좀 하고서 업데이트 시켜놓을 건데, 제가 여러분에게 지금 이런 것들을 이제 보여드린 이유는 제 거 이제 그 사이트 들어오셔서 혹시 필요하신 거 있으면 주문하시라고 제가 소개시켜 드리려고 이제 들어온 거예요. 이거 어디 거지? 얘가? 이거구나. 뭐 다른 거보다 요것도 예뻐. 요 신발. 제가 요게다가 딱 입고서 얘랑 촬영을 했거든요. 근데 되게 예뻤어요. 요렇게.
그리고 제가 또 권해드릴 만한 게 또 얘도 예뻐요. 요 스타일. 그러니까 봄에 신을 만한 거는 지금 다 들어온 거예요. 예쁘죠? 컬러가 매치가 되게 요게 이제 제 레깅스 컬러랑 잘 맞아가지고 예쁘긴 한데 요런 거는 그냥 여름에 맨발로 신고 다니는 게 너무 좋잖아요. 그죠? 고급스럽고. 음. 그리고 제가 특히 마음에 들었던 거. 아, 여기도 있네. 이 신발도 있는데 얘네 같은 경우는 이렇게 반짝반짝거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요런 종류가 지금 여러 스니커즈 여, 여러 개거든요. 근데 신으면 이런 원피스에도 예쁜 거지. 연, 원피스를 입고 이 스커트를 입고 스니커즈를 신으면 의외로 예쁘다니까? 아, 이거, 이거 말고. 안에 다. 신발들이 쿠션은 기본 장착이에요. 그리고 굽도 있고. 근데 편해. 보세요. 어때요? 예쁘죠? 이거 가방 절로 가. <clears throat> 어때요? 예쁘죠? 그리고 엄청 쿠션감이 좋아. 음. 요런 거는 사실 캐주얼이라든지 이런 그 스커트라든지 머리가 완전히 난리가 났네. 원피스라든지 이런 거에 다 잘 어울려요. 그래서 이 봄에는 특히 내가 어떻게 연출하냐에 따라 더 다른 게 이런 스니커즈에다가도 레깅스 신고 뭐 원피스나 이런 스커트랑 코디하기가 너무 좋은 거야. 아이템이. 그리고 당연히 바지에는 잘 어울리잖아요. 요런 라인이 약간 캐주얼 정, 캐주얼 정장에도 어울린다? 네, 그래서 이런 거 활용하기가 좋아요. 그리고 요즘 그거 아시죠? 사람들이 정장을 입고 힐을 신고 그 장소에 갔을 때만 힐을 신지 운동화를 신고 힐을 싸가지고 그 장소로 가요. 근데 그 복장에도 어색하지 않은 게 이런 운동화예요. 스니커즈. 그게 이제 요즘 세련됐다는 거지. 이게 이제 컬러가 두 컬러인데 한번 볼게요, 저도. 하나는 이런 거네. 와, 너무 예쁘다. 얘 진짜 저 지금 처음 열어본 거거든, 얘는? 너무 예뻐. 얘네들은 가격이 한번 볼게요. 이공이이오.
이공이이오. 얘네는 가격이 오만 사천오백 원. 오만 사천오백 원. 근데 진짜 여러분, 저는요 예전부터 신발이 그렇게 잘 나갔어요. 신발이 만약에 한 스타일을 딱 사진을 찍어서 업데이트 시키면 그때 한참 잘 이게 판매가 잘 됐을 때 여기 쫙 깔고서 사진 찍어서 다시 내보내고 막 이랬거든요. 그만큼 신발이 되게 잘 나가요, 저는. 왜냐하면 제가 신발이 시-, 시원찮거나 이런 데가 뭐 불편하거나 이러면 제가 팔 욕심으로 이거 괜찮아요, 편해요 이런 얘기를 절대 안 하는 스타일이에요. 그래서 제가부터가 싫기 때문에 정말 내가 신어봤을 때 편안하고, 어, 이게 매치가 잘 되고 좀 다양하게 신기가 좋다 이러는 것들만 제가 선별해서 팔아요. 그래서 신발은 믿고 사실만 하실 거, 물론 뭐 옷도 그렇지만 얘도 원단에 비해서 가격이 삼만 구천 원이면 진짜 잘 나온 거거든요. 왜? 간지가 나. 내가 입어보니 간지가 나. 그래서 얘도 쏙 맘에 드는 제품. 요런 것들은 해가 거듭나도 바뀌어도 어, 좀 뭐랄까 가성비가 좋은 편이죠. 그리고 이제 흰 면티 같은 경우 원래 필요하잖아. 근데 요런 거는 얘 이 길이부터 길이가 여기가 오면 요 밑으로 더 나오는 흰 면티가 필요해. 요게 딱 그거예요. 요게 딱 그거. 요 면티가 사이즈 제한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얘가 이제 육십육 좀, 어, 육십육 반 언니들까지 얘가 충분히 소화가 가능한 거죠. 요거 한번 신어볼게요. 예. 어우, 저 지금 봤는데 여기가 스웨이드야. 그러니까 뭔지 아시죠? 광택이 나거나 이런 게 아니라 이 질감 보이세요? 환상 아니에요? 아까 얘는 흰색은 번쩍번쩍 여기가 빛나는 거였어요. 그쵸? 근데 얘는 컬러도 그렇고 완전히 상반된 가라앉으면서 약간 파스텔 핑크 톤이 나면서 고급스러운 느낌이 나요, 얘는. 그리고 여기 봐봐. 카키 그린 컬러랑 이렇게 배합이 너무 예쁘게 잘 됐잖아요. 그쵸? 그 얘도 그렇게 뭐 얘, 얘랑 똑같은 걸 댔는데 느낌 전혀 다르잖아요. 그쵸? 그리고 여기 보이는 것도 얘는 노랑으로 옐로우로 깔아줬지만 여기는 이제 화이트로 넣어줬어요. 느낌이 전혀 다르죠. 얘는 조금 더 시크한 느낌이 들고 우주인 같은 그런 느낌이 들고 세련된 느낌이 든다면 얘는 그냥 예뻐. 얘는 그냥 예뻐. <laughs> 한번 신어볼게요.
<gasps> 예뻐, 예뻐. 예쁘죠? 얘 그냥 예뻐. 진짜 예뻐. 여기도 핑크야. 여자분들 핑크 좋아하잖아요. 그죠? 그리고 가벼워요. 완전 만족스러워. 완전. 여기다 놓고 할까? 얘 완전 만족스럽네요. 얘. 여기가 훨씬 안정감있다. <gasps> 우와. 저 이거 오늘 처음 꺼냈거든요. 지금 샘플 온 지 거의 지지난주에 와가지고 제가 너무 바빠가지고 오늘 다시 왔거든요. 와, 예쁩니다. 진짜 대박이다. 그리고 또 좋은 게 이거였어. 아, 얘. 얘는 진짜 여기에 복장에 딱 어울려. 그쵸? 딱 어울려. 이렇게 해서 이제 제가 여기 신발, 여기 뭐지? 레깅스를 신었거든요. 얘는 진짜 거짓말 안 하고 엄청 묵직하고 묵직한데 가볍고 편해요. 근데 진짜 비싸 보여. 비싸 보여. 진짜 얘는 제가 너무 좋아하는 스타일이에요. 아까 걔는 예쁘장했다고 그랬잖아요. 컬러는 얘랑 이렇게 두 컬러 나오거든요. 검정이랑. 너무 예쁘죠? 그 저희 거래처에서 이런 걸 다 보내주신 거예요. 근데 신발이 다 예뻐. 예쁜데 착화감이 너무 좋아요. 그래서 가격은 거의 사만 구천 원에서 오만, 오만 오천 원이 안 넘어요. 오만 사천오백 원. 이렇게 해서 이렇게 왔다 갔다 하거든, 가격은. 강추, 얘도. 얘는 촬영을 해서 업데이트 시켜서 주문이 지금 되고 있고, 얘는 정 사이즈 신으시면 돼요. 얘는 제가 촬영을 아직 못했어요. 얘 원하시면 얘가, 얘가 오만 사천오백 원이라고 했잖아요. 요거는 주문하시면 제가 해드려요. 그리고 아까 왜 제가 요거 말씀드렸잖아요. 얘. 얘 진짜 은근히 이뻐. 봄에 그냥 얘 하나만 신고 다니면 돼. 요게 없잖아요, 바닥이. 근데 여기 살짝 쿠션이 들어갔어. 쿠션이. 그래서 아주 불편하지 않고 그냥 가볍고 어? 발에 딱 달라붙으면서 편하네? 이런 느낌이 들어, 얘도. 근데 얘가 요 컬러도 있고 그린도 있고, 제가 다 이제 요거는 업데이트를 시킬 거예요. 그 다음에 얘, 얘 블랙을 신었는데 아까 예뻤거든요. 근데 얘는 사이즈가 요게 이백삼십오인데 저는 이백사십이거든요, 원래. 얘는 얘가 맞아.
그래서 한 치수 얘는 좀 밑으로 신어도 될 것 같아요. 굳이 발이 엄청나게 진짜 두꺼비 발이 아닌 이상은, 만약에 내가 두꺼비 발인데 이백사십을 신었다 그러면 이백사십이 맞아. 근데 그렇지 않은 이상은 한 치수 내려서 내가 이백사십을 신었다 그러면 이백삼십오를 주문하셔도 좋아. 얘는. 어, 이쁘더라고요. 가격은 되게 저렴해요. 삼만 원대. 그래서 요런 거 지금 다 이제 촬영을 해야 되는데, 여러분들께서 스니커즈 같은 거 필요하시면 진짜 저희 제품 잘 나왔으니까 구경 오시라고 제가 사이트 올려드리려고 이렇게 들어왔습니다. 신발, 신발은 잘 사야 되잖아요. 근데 제가 말씀드린 신발은 다 쿠션감이 좋고 기본 키, 키높이가 다 있어요. 여기 장착이. 그리고 냄새도 안 나. 너무 잘 나왔어. 요런 것도 있고. 네. 얘도 촬영은 아직 안 했어요. 그리고 얘도 있습니다. 얘도, 얘도 있습니다. 이렇게. 아주 좋죠. 이렇게 해서 여러분 오늘 이렇게 간단하게 소개시켜드린 이유는, 여러분 제가 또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어, 사이트 제가 알려드릴 거예요. 뒤에 이제 난방 이게 너무 뜨겁다 씨. <laughs> 알려드릴 건데 여러분 필요한 게 있으면 오셔서 사시고요. 카카오스토리는 파우더 천사를 치시면 파우더 채널이 나와요. 제 채널. 지금 업데이트는 그냥 중간중간 시키고 있어서 어, 뭐 상품이 아직 많지는 않은데 P O W D E R 해서 천사 치시면 파우더가 나오고, 인스타그램도 제가 이제 리치강 오피서, 오피셜 계정하고 다르게 파우더 천사를 치고 들어가시면 제 또 인스타 계정이 나옵니다. 그리고 요거를 이제 결제를 하는 시스템은 카카오스토리도 있지만 제가 이 영상 밑에다가 어, 그 유알엘을 달아드릴 거예요. 그쪽으로 들어오시면 저희 쇼핑몰하고 연결이 되거든요. 그쪽에 와서 주문하시면 돼요. 근데 제가 요거 제품은요, 한 일주일 정도, 일주일 정도 주문하시는 분에 한해서 제가, 어, 그 무료 배송으로 할 건데, 현금으로 결제하시는 분들 무료 배송으로 보내드릴 거예요. 카드는 거기 창에 카드 창이 다 있어요. 그래서 거기서 결제하시면 현금이 뭐 저기 뭐 결제가 뭐 무료 배송으로 안 되니까 저한테 말씀하시면 제가 무료 배송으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한 일주일 정도 여러분에게 그 서비스로 그렇게 해드릴 거고요. 어, 거기에 제가 상품 업데이트 시켜놓는 거 보시면 뭐 소식받기 해놓고 보셔도 되고, 네, 하시니까 많이 많이 이제 앞으로 저희 쇼핑몰 많이 찾아와 주세요. <laughs> 네, 여러분의 패션을 제 강리치가 또, 어, 아주 가성비 좋은 제품으로, 어, 선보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많이 응원해 주시고요. 또 저희 제품 또 보러 와주세요. 그리고 제가 아무거나 소개시켜 드리지 않아요. 그러니까 믿고 어, 주문하시는 그런 쇼핑몰이니까 여러분 <laughs> 많이 어, 방문해 주세요. 그리고 소식받기도 해주세요. 여러분 감사합니다. 예, 안녕히 계세요. 제가 너무 심란하게 이렇게 했는데 뭐 <laughs> 이해해 주세요. 네. 안녕히 계세요.